허경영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성령은 이 내 유튜브를 보는 사람들의 몸속으로 들어가라! 그리고 내가 이번에 후쿠시마 우리 직원을 보냈잖아. 그 후쿠시마 내가 그 물을 내가 여기서 에너지를 보냈어. 핸드폰으로. 탁 해가지고 시험 검사한 게 있어. 한번 봐요. 후쿠시마 오염수 세슘 들은 거, 그죠? 채수 장소 후쿠시마현 남해치, 그죠? 지역 요 댐, 요 댐, 요 댐, 강, 세 군, 다섯 군데 했죠? 그래가지고 채수 일시, 채수량, 측정 분석자, 일본 분석센터, 그죠? 쭉쭉 해서 분석했죠? 내가 여기서 오염수 없어져라 해서 안 했어? 내가 전화를 했죠? 불검출. 그 오염수 자체인데 불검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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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검출. 다섯 군데 했는데 불검출. 그죠? 그죠? 요 세 번째 거는 불검출인데 미량 검출. 요거는 다른 거 뭐가 조금 들어가, 그지? 어, 요 세 번째 거는 지금 제대로 아직 했는지 내 뭐 아직 이게 끝이 안 난 것 같아. 어, 불검출인데 미량 검출이 뭐 이 나왔잖아, 그죠? 근데 네 개는 정상이죠? 전부 불검출이야. 분명히 있는 게 사라지고. 사진, 그 다음 사진 해봐. 음. 그 다음 사진. 이게, 이게 한 거예요. 불검출 나온 자료입니다. 또 내, 내, 내려봐. 어. 여러분, 이거 알겠죠? 불검출한 기록이에요. 또 다음 거. 요거 말고 또 다음 거. 이게 다 그, 이, 그, 검사한 거예요. 어, 저거 연구소에서 검사한 거야. 이상 없다는 거야. 내가 여기서 없어져라! 이러면 그렇게 돼버려. 음. 없어요. 또 다음 거. 또 다음 거. 뭐, 그 자세히 볼 것도 없어. 또 다음 거. 또 다음 거. 이거 다 측정한 거예요. 또 다음 거. 요렇게 병에 이렇게 검출했죠, 그죠? 이래가지고 이제 이걸 검사한 거야. 아, 이렇게 어디 어디라는 거, 그죠? 어, 어. 시간대별로 다 했죠? 그래서 내가 뭘 변화시키는 사람이라는 걸 알죠? 여러분 우유가 변화되죠? 어, 나는 명령권이 있죠? 어, 그런 사람 봤나? 안티하는 사람들 정신 차려야 돼요. 나는 가짜가 아니다 이 말이야. 가짜가. 가짜면은 불로유가 나올 수가 없어. 어제 요 뭐 목사님이 여러분 유명한 분이 왔는데 그 불로유 때문에 왔어. 그 내가 그걸 설명을 보더니 우유를 보더니 그 우유 그냥 마셔. 맛이 좋거든. 그래 그래. 다들 불가사의한 일이잖아. 불가사의한 일이란 말이야. 불가사의. 음. 우리가 가능한 게 아니다 말이야. 그죠? 상상할 수 없는 거. 불가사의한 일이라 이 말이야. 불가사의. 성령은 이 모든 가정에, 이 유튜브를 보는 가정에 다 들어가서 이들의 어려움을 풀어줘라! 다섯 천사 모든 사람들 속에 들어가서 건강해지고 부자되게 해라! 자녀들의 교육 문제, 자녀들의 진급 문제, 군대 문제, 유학 문제, 결혼 문제, 이 많은 문제로 고민하는 분들 많은데 자녀 문제, 모든 이 자녀 문제가 다 해결되라! 금전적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은 금전적인 문제가 모두 해결되라! 부동산 문제, 이사 문제, 전세 뽑아주는 문제, 집 파는 문제, 이사가는 문제 고민하는 분들 부동산 문제 말끔히 해결되라! 송사에 연루된 사람들 송사가 하루빨리 잘 해결되라!